더불어민주당 고흥 보성 장흥 강진 문금주 의원이 예산 확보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우선 고흥군과 강진군 어촌신활력사업비로 총 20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이 사업비는 고흥 용암항, 남열항, 유암항 인근 시설 정비와 확장 사업에 쓰여지고, 강진군의 경우 수인백사마을 정비, 수인항, 남호항 작업환경 개선 사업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문금주 의원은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현장 중심, 농어민이 체감하는 문제들을 제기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우리 남녘 지역에 타격을 가한 깨씨무늬병이 재해로 인정받게 한 것을 비롯 농어촌 기본소득 정부재정 분담금이 50% 이상 확대되어야 한다고 촉구하기도 해 조만간 결론이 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농도인 전남의 특징을 살린 질의로 국가 농어촌 정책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추진 방향과 과제를 도출, 30년여간의 행정 경험을 토대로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한 것이 돋보였다는 평가입니다. 문금주 의원은 농어민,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뜰히 준비한 국정감사였다. 면함은 국회 일정을 통해 그간 제기한 현안들에 대한 정부의 답변을 이끌어내겠다. 고 말했습니다.